대장내시경에서 용종이 발견되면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희는 용종 제거가 가능한 시스템과 전문 인력을 갖추고 있어서 검사 후 용종을 바로 제거하고 일정 시간 회복 후 퇴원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백일홍입니다. 건강검진, 이제는 다들 필수로 생각하시죠? 그런데 대장내시경에서 용종이 발견되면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디서 제거해야 하지? 혹은 수술이 필요할까? 대학병원까지 가야 하나? 이런 고민 많으실 텐데요. 어느 병원에서 어떤 기준으로 용종 제거를 결정해야 할지 고민되고 또 불안하시다면 오늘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말씀 나눠볼 선생님 모셔볼게요. 대항병원의 의료기획실장 신재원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항병원 의료기획실장을 맡고 있는 대장항문외과 전문의 신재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다른 병원에서 제거가 어렵다고 판단된 용종을 어떻게 안전하게 치료하는지, 200여 곳이 넘는 병원에서 왜 대항병원을 의뢰병원으로 선택하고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선생님, 저도 대장내시경을 한 적이 있는데 검사를 하기 전에 중간에 용종이 있으면 제거할 수 있다는 안내를 해주시기도 했고, 끝나고 나니까 용종이 작은 게 있어서 제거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사실 대수롭지 않네 하고 넘겼는데 만약에 이 용종의 크기가 좀 컸다면 굉장히 당황스럽고 좀 걱정이 앞섰을 것 같아요.
네.
혹시 이렇게 큰 용종의 경우에는 제거하지 못하기도 하나요?
그렇습니다. 일반 병원이나 검진센터에서는 크기가 크거나 위치나 모양이 까다로운 용종 또는 고위험 병변이 의심되는 경우 제거가 어렵다고 판단되면 용종을 제거하지 않고 조직검사만 한 채 환자를 다시 돌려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 용종을 제거하기 위해서 다른 병원을 가야 되는 건데 병원을 또 알아보고 또 선택해야 되는 게 환자가 본인이 직접 해야 되는 부담이 좀 있겠네요.
그래서 이런 경우 병원 측에서 전문적인 시스템이 갖춰진 다른 병원으로 의뢰를 하게 되죠.
자체적으로 해결이 안 될 때 더 잘 치료할 수 있는 다른 병원으로 의뢰를 하게 되는 거군요. 보통은 어떤 경우에 환자를 의뢰하나요?
내시경 중에 용종이 발견됐지만 크기가 너무 크거나 모양이 이상해서 완전 절제가 힘든 경우나 조직검사 결과에서 고위험 병변이 의심되어 일반적인 용종 절제술로는 충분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을 경우입니다.
그런 경우에 다른 병원에 의뢰를 하는군요. 또 앞서 소개해 주셨지만 200여 곳의 병원에서 우리 대항병원으로 의뢰를 많이 주신다고 알고 있어요.
저희는 용종 제거가 가능한 시스템과 전문 인력을 갖추고 있어서 의뢰받아 오신 환자분들이 안심하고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50세 남성 환자분이 1.5cm의 용종이 발견되었는데 내시경적 절제가 힘든 위치여서 타병원에서 수술적 치료도 필요할 수 있다는 소견을 받았지만 저희 병원에 오셔서 내시경으로 안전하게 제거하고 퇴원하셨죠.
수술 대신 더 간편하게 내시경으로 하셨군요. 그러면 대항병원이 왜 이렇게 수많은 병원의 용종제거 의뢰병원으로 선택되고 있는지 여러분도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그 이유를 같이 알아볼까요?
첫째, 전담 내시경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를 포함해 다년간 시술 경험이 풍부한 대장항문외과 전문의와 소화기내과 전문의가 직접 검사를 진행하고 있고요.
둘째는 바로 AI 기반 기기죠. 요즘 AI가 많이 주목받고 있잖아요.
AI 기술을 활용해 병변의 존재 여부나 위치를 정확하게 추적하고 조기 발견과 안전한 시술을 돕고 있습니다. 특히 사람마다 장의 구조나 형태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런 AI 장비와 숙련된 전문의의 경험이 결합되어야 더욱 정확하고 안전한 검사와 치료가 가능합니다. 단순히 기술을 도입한 것이 아니라 경험과 기술의 시너지를 통해 한 단계 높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셋째는 저도 참 놀라웠는데요. 당일 제거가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입원이 필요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검사 후 용종을 바로 제거하고 일정 시간 회복 후 퇴원이 가능합니다. 시간과 비용 모두 절약되죠. 용종의 크기나 위치 등에 따라서 입원이 필요한 경우에는 병원 내 입원 시에서 치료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저희 병원 같은 경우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 보호자 없이도 전문 간호 인력으로부터 24시간 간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모를 응급 상황에도 완벽히 대비하고 있다는 점이 있죠.
시술 중 출혈, 천공 등과 같은 응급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응급대응 체계가 갖춰져 있습니다. 대장암센터, 내과 등 여러 진료과와 유기적으로 협력하고 있어 예상치 못한 상황에도 신속하고 안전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환자 안전은 어떤 요소보다도 우선되어야 합니다.
방금 출혈, 천공 같은 응급 상황을 말씀해 주셨는데 실제로 이런 상황이 자주 발생하나요?
가장 문제되는 것은 천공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문헌에서 살펴보면 통계적으로는 3에서 5% 정도로 내시경의 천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용종을 제거하는 경우에는 천공 발생은 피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본원뿐 아니라 외부에서 용종을 절제하려다 천공이 발생해 본원으로 이송 후 내시경적 처치나 수술 이후 입원 치료까지 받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내시경을 하다가 구멍이 뚫린다니 참 아찔한 상황일 것 같은데요. 이런 응급 상황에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다는 게 우리 대항병원으로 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겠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전문의로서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대장은 특히 위에 비해서 벽이 얇고 길이가 길고 복잡하게 휘어 있어서 용종 제거 중 대장의 구멍이 뚫리는 천공의 위험이 큽니다. 특히 크고 넓게 퍼진 용종을 제거할 때는 시술자의 섬세한 기술이 필요하므로 큰 용종은 반드시 경험 많은 병원에서 제거해야 안전합니다. 내시경 검사를 받는 병원과 대장 용종 제거가 가능한 병원이 다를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검사와 치료를 따로 생각하지 마시고 용종 제거가 가능한 시스템과 전문 인력이 완비된 전문 병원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환자분들을 생각하는 진심이 가득 묻어났습니다. 오늘 대항병원 의료기획실 신재원 선생님과 대항병원의 체계적이고 특별한 시스템을 알아봤는데요. 대장 내시경에서 큰 용종이 발견됐다면 AI 기술로 정확도를 높이고 또 숙련된 대장항문외과 전문의가 직접 시술하는 대항병원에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안전하고 빠르게 치료받을 수 있도록 저희 대항병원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에 예약 링크와 또 병원 연락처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